이혼 소송이 드러낸 대한민국 상류층 결혼의 현실. 결혼, 사랑의 약속이자 삶의 동반을 맹세하는 신성한 계약. 하지만 대한민국 상류층에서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결합이 아닌 복잡한 사회적, 경제적, 심리적 게임판이 되어버린 듯하다. 최근 한 유명 인사의 이혼 소송이 대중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며 그 이면에 숨겨진 상류층 결혼의 민낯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다. 이 결혼, 그리고 그 파탄의 이유는 단순한 사랑의 유효기간 만료인가 아니면 그 이상의 무엇인가? 상류층 결혼은 때때로 사랑보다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우가 많다. 재산, 사회적 지위, 그리고 가문의 명성은 사랑보다 중요한 조건으로 작용한다. 이혼 소송에서 드러난 내부 문건에 따르면 결혼은 비즈니스 계약과도 같았으며 서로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철저한 사전 협약이 이루어졌다고 한다. 이는 사랑 없는 결혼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는지에 대해 근본적인 의문을 던진다. 이 질문은 단순히 철학적 차원을 넘어 실제 법적, 심리적 차원에서 상류층 부부들에게 가장 큰 위협 요소로 작용한다. 사랑이 없는 결혼은 더 이상 부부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며 감정적 유대가 없는 관계는 금전적 이익이 사라지자마자 붕괴될 수밖에 없다. 대한민국 상류층에서 결혼은 개인의 선택이자 사랑의 약속이라는 본질을 넘어 가문의 명성과 이미지를 지키기 위한 강력한 도구로 기능한다. 화려한 결혼식, 언론의 주목, 그리고 완벽해 보이는 삶의 연출은 그들만의 문화이자 생존 전략이 되었다. 그러나 이러한 결혼의 허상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 이상으로 내부에서 복잡하고 어두운 진실을 숨기고 있다. 겉으로는 럭셔리한 라이프 스타일과 이상적인 가정을 꾸려가는 듯 보이는 이들 상류층 부부의 삶은 사실상 철저히 계획된 퍼포먼스일 뿐이다. 이들은 기업 회의에서 이미지 관리 전략을 세우듯 자신의 결혼 생활을 외부에 보여주기 위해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다. 소셜미디어에 올라오는 완벽한 가족사진, 언론 인터뷰에서 나오는 애정 어린 발언들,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화려한 데이트 장면들은 모두 하나의 연극이다. 하지만 이러한 연극 뒤에는 감정적 단절, 심리적 고립, 그리고 삶의 진정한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상실한 관계가 자리하고 있다. 이번 이혼 소송에서 진짜 부부로서의 삶은 이미 몇 년 전에 끝났다는 증언은 이러한 허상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다. 대중의 시선을 의식하며 가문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연기를 지속해왔던 그들의 결혼은 결국 감정적 공허 속에서 금이 가고 말았다. 이들의 삶에서 진정으로 존재했던 것은 사랑이 아니라 사회적 압박과 기대에 대한 응답이었다. 첫째, 감정을 억누르는 관계는 지속될 수 없다.
결혼은 감정적 유대를 기반으로 성장하는 관계다. 그러나 상류층에서의 결혼은 때로 경제적 이해관계와 가문의 이익을 위해 설계되며 감정은 그 관계의 우선순위에서 밀려난다. 이러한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피로감을 초래하며 감정적 단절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둘째, 보여주기 결혼은 무한 경쟁을 부른다. 상류층은 서로의 화려한 결혼 생활을 비교하며 더욱 완벽해 보이기 위한 경쟁에 몰입한다. 이는 과도한 소비와 허영심을 자극하며 부부 간의 관계는 점점 더 피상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 이 과정에서 상대방에 대한 신뢰는 약화되고 결국 관계의 파탄으로 이어지기 쉽다. 셋째, 개인적 행복이 소외된다. 보여주기에 몰두한 결혼에서는 개인의 감정과 욕구가 철저히 배제된다. 상류층에서 기대하는 역할과 책임을 수행하기 위해 개인은 자신의 행복을 희생해야 하며 이는 결혼 생활의 근본적인 균열을 일으킨다. 이 질문은 단순히 상류층 부부들에게만 던질 것이 아니다. 우리 사회가 외형적인 완벽함과 성공을 결혼의 이상으로 삼는 문화는 모든 계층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상류층 부부의 이혼은 그들의 개인적 실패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가진 결혼에 대한 왜곡된 이상을 드러낸 사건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 진정한 결혼이란 무엇인가? 보여주기 위한 관계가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관계를 위해 상류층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시 한번 결혼의 본질을 되짚어봐야 할 때다. 상류층 부부들은 외형적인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끝없는 연기와 노력을 이어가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은 거짓된 허상 위에 쌓인 모래성과 같다. 이번 소송에서 가장 큰 이슈로 떠오른 것은 바로 재산 분쟁이다. 상류층 결혼에서는 배우자의 경제적 지위와 자산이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재산 분할과 관련한 논란은 결혼이 단순한 사랑의 맹세가 아니라 금전적 이해관계로 얽혀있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재산을 둘러싼 다툼은 단순한 법적 분쟁을 넘어 인간관계의 가장 밑바닥을 드러낸다. 사랑이 깨졌을 때 남은 것은 오로지 금전적 가치뿐인 결혼이라면 그 결혼이 애초에 진정한 의미를 가질 수 있었는가에 대한 의문이 남는다. 많은 상류층 결혼이 전통적인 가치관에 얽매여 있는 반면 젊은 세대는 점차 개인의 행복과 자아실현을 중시하는 경향을 보인다. 이번 사건에서도 양측 가족의 전통적 기대와 당사자들의 개인적 욕구 사이의 충돌이 큰 갈등 요인으로 작용했다.
상류층이라는 틀 안에서 남성과 여성은 각각 특정한 역할을 강요받으며 이는 시간이 지나며 더 큰 불화의 씨앗이 되었다. 대한민국 상류층 결혼의 현실은 사랑보다는 계약, 감정보다는 이미지, 그리고 유대감보다는 재산으로 얽혀있다. 이번 이혼 소송은 단순히 한 부부의 개인사가 아니라 대한민국 상류층 결혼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 중요한 사건이다. 이 사건은 단순히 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는 상류층 사회, 나아가 대한민국 전체가 직면한 결혼이라는 제도의 근본적인 문제를 돌아볼 계기를 제공한다. 강문경이 현역가왕이에서 보여준 무대와 결과는 단숨에 언론의 뜨거운 화제로 떠올랐다. 하지만 그를 둘러싼 반응은 극명히 엇갈리고 있다. 화려한 과거와 완벽한 퍼포먼스를 기대했던 대중과 전문가들이 받은 충격은 그의 무대 결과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렀기 때문이다. 다수의 매체는 강문경이 옛날 애인을 통해 완벽한 창법과 무대 매너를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올인정을 받지 못한 점에 주목했다. 한 음악 전문 기자는 스물일곱 개의 버튼이라는 결과는 충격적이다. 대중은 물론 심사위원조차도 그의 실력에 의문을 제기할 정도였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라며 평가의 불공정성을 문제 삼았다. 일부 언론은 심사 기준에 대한 논란을 제기하며 강문경의 무대가 이 정도 평가라면 도대체 무엇이 기준인가? 라는 비판적인 기사를 내보냈다. 십 년의 노력은 과연 어디로 갔는가? 지나친 자기 연마에 대한 비판. 몇몇 매체는 강문경이 언급한 십 년의 연마와 창법 변화에 초점을 맞추며 그의 음악적 완성도가 대중과 심사위원들에게 충분히 전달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했다. 한 칼럼니스트는 국악부터 트로트까지 섭렵한 그의 스펙트럼은 분명 놀랍지만 지나친 자기 연마는 정작 무대 위에서 감정 전달을 희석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을지도 모른다라고 분석했다. 강문경의 경력과 성과를 고려할 때 여전히 도전자 취급을 받고 있다는 점에 대한 비판도 등장했다. 일부 대중문화평론가는 강문경은 이미 우승자로서 충분한 자격을 증명했다. 그러나 방송 프로그램은 여전히 그를 새로운 도전자처럼 다룬다. 이는 그의 무대에 대한 객관적 평가를 방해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그를 발굴한 서주경 대표의 발언, 강문경의 시대는 반드시 올 것이라는 언론에서도 뜨거운 주제로 다루어지고 있다. 그러나 일부 매체는 그가 시대를 대표할 수 있는 가수가 되기 위해서는 트로트 외에도 대중성과 감정 전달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현실적인 조언을 덧붙였다. 언론만이 아니라 강문경의 결과에 대해 대중도 뜨거운 논쟁을 벌이고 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그의 무대를 극찬하는 의견과 함께 뭔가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했다는 평가가 공존하고 있다.
특히 한 네티즌은 무대는 완벽했지만 감정적인 여운은 조금 부족했다. 노래뿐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성이 더 필요하다고 말했다. 강문경을 둘러싼 언론의 반응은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된다. 완벽한 무대와 결과 사이의 괴리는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가? 이 논란은 단순히 한 무대의 평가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기준과 평가 방식, 그리고 완벽함의 의미에 대한 깊은 논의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강문경은 이러한 의문과 기대 속에서 다시 한번 자신만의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의 다음 스텝은 이제 언론과 대중 모두의 뜨거운 관심 속에 있다.